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단입니다. 일단 오늘은 선물을 두 개를 뜯을 거예요. 두 개가 왔고 온지는 <laughs> 진짜 엄청 오래됐는데 제가 늦게 찍어드려서 정말 정말 죄송드립니다. 일단은 하나는 띨다님이 보내주셨고 하나는 솜일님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씩 요 솜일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는 전공이 있어요. 이렇게 경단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통도 해주셔야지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를 뜯어볼게요. 가위가 옆에 있어서 가위로 이렇게 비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OPP에 엄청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인스랑 떡메 믹스가 있고 인스는 10장, 떡믹은 5장이 있다고 합니다. 소환 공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보여드릴게요. 글씨가 엄청 깔끔하시죠? 일단 이렇게 마넷 돔송이랑 투명 인스랑 불투명 이렇게 있습니다. 떡메는 이렇게 소니 엔젤 3장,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판다 떡메 2장이 왔어요. 가든피크, 연두 색깔 가든피크도 긴 걸로 하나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뭔가 액계랑 관련된 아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액계 DIY라고 하네요. 아, 우와, 신기하다. 그러면 제가 따로 영상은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냥 영상만 보고 있다가 이렇게 DIY로 받는 건 처음이라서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알차게 주신 것 같아요. 오목조목 <laughs> 정말 알차게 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솜일님. 제가 다 잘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띨다님이 보내주신 거 뜯어볼게요. 겉에는 이거 테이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신기한 게 붙여져 있어요. 이렇게 얘도 가위로 뜯어볼게요. 뭔가 칼로 뜯으면 조금 훼손될 것 같아서. 이렇게 수봉 하나가 왔어요. 여기도 꼼꼼히 포장이 되어 있네요. 뒤에는 문구가 적혀져 있었어요. 얘도 뜯어볼게요.
얘를 또 뜯으니까 수봉이랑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먼저 봐주기, 띠봉투, 제일 먼저 보기. 포장 초보라서 포장이 안 이쁘고 똥글씨 정말로 죄송해요. 이렇게 초보라고 하기에는 되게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트레이 봉투에도 마테로 꾸며주시고 이건 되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공편지 적어주셨습니다. 감사해요. 얘는 나공편지인데 요거는 제가 영상 다 찍고 혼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봉들을 하나씩 볼게요. 요거부터. 뒤에 문구 돔송 플러스 인스 믹스 22장에서 더 넣었다고 하네요. 도안 공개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빠르게 해볼까요? 도안 공개? 근데 이렇게 엄청 마네 것도 있고 도무송이랑 되게 유용하게 쓰일 인스들만 넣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트레이 봉투, 여기도 동그리로 마감이 돼 있네요. 여기도 뒤에 문구가 적혀져 있는데 떡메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 떡메, 새 도안이 왔어요. 마네 거랑 동그리. 그럼 얘는 이름을 모르겠는데 귀여운 소녀가 있는 그런 떡메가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봉인데 여기는 경단님 꽃길만 걷도록 하죠 라고 적혀져 있어요. 뭐가 있지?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었어요. 먼저 워너비 NST 네일 컬러 top coat. 네일 하실지 몰라서 top coat 넣었어요. 제가 네일을 또 하거든요. 요새는 영상 보시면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오지만 가끔씩 네일 아트를 하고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보셨는지 이렇게 top coat를 넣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헉, 뭐야, 일본 다이소 마테. 헐, 일본 다이소 마테래요. 일본 다이소 마테인데 컬이 이렇게 좋아요? 제가 일본 다이소 마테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컬 대박이다 진짜. 다이소 마테라고는 안 믿겠는데? 접착력도 되게 좋아요. 요렇게 과일이 있는 모양. 엄청 예뻐요, 도안이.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잘 쓸게요. 되게 잘 활용이 되는 마테를 주셨어요. 이렇게 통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띨다님이 주신 선물도 다 뜯어보았는데요. 솜일님이랑 띨다님이랑 되게 저를 생각하셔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신 건 먼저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넣어주셔서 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얘네들 다 받은 거 하나같이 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